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참엔지니어링 종목 좀 가지고 나왔는데, 그럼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을 포함해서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얻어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한 특별한 선물 이거 준비했으니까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보시는 여러분 참엔지니어링 종목 주가의 흐름은 자 바닥을 한창 다진 이후에 한번 이월 칠일 날 초반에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요 크게 크게 오르면서 연속적인 상승세를 보여줬었죠. 자, 그래서 이렇게 또 이월 십육일 날 고점을 찍었는데 찍고 난 이후에 쭉 미끄러져 내려왔단 말이죠. 전일 대비 마이너스 십육 점 오팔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가운데 물론 거래량은 실린 흐름이었단 말이죠. 여기에도 추가적으로 시간에선 좀 하락도 했고요. 이런 분위기다 보니까 최근 급등세를 보인 것만큼 오늘 좀 떨어진 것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앞으로의 주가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지 많이들 물어보셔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는데, 사실상 여러분 지금 이렇게 올랐다가 빼는 건 뭐예요? 지금 조정하는 겁니다. 조정 중에 있다. 다시 주가는 다음 주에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사실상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서 만약에 실패하게 된다면 마이너스 십 퍼센트 성공하면 더블입니다. 자, 주봉이나 월봉을 봐도 이전에 없던 역대급 거래량으로 바닥권에서부터 시세를 분출하고 있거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 차트와 월봉 차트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 역대급 거래량 나와주고 있다는 말이죠. 주봉 차트에서. 자, 그리고 월봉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역대 거래량, 이건 뭔가 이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일봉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 어차피 더 내려가 봐야 자, 오일선인 마이너스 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다시 상방으로 자, 바꾼다면 흐름이요, 상승 이 퍼센트 정도로 또 한번 줄상 랠리를 보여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여러분 벌써 떨어질 것 같았으면 상한가 이렇게 사방까지 조정받는데 당연히 하한가 가는 게 맞잖아요. 그쵸? 뭐, 하지만 이 종목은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사실 금요일날 이렇게 역대급 거래로 완벽한 손 바뀜으로 다시 월요일부터 원점에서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저는 그래서 현재 칠백팔십오 원 뭐 이렇게 시간 내에서 좀 하락을 좀 해서 현재 최종적으로 볼 때는 자 칠백육십이 원대 지금 종목 가고 있지만 충분히 천 원 이상 갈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이제 월요일날 아래꼬리 달고 양봉으로 전환을 하고 그 다음날은 이제 횡보 내지는 상승하고 다시 수요일날 돼서는 천 원 이상 간다는 시나리오죠. 오늘 자신이 뭐 팔 수 있었겠지만 다시 한번 이렇게 N자 반등 기대하면서 팔지 않았다라는 분도 계십니다. 왜요? 월요일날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참 엔지니어링은요, 주로 엘시디라든지 또 오엘이디, 큐디 오엘이디 이렇게 디스플레이 관련해서 이런 패널 제조에 쓰이는 장비를 제조도 하고 서비스하는 사업입니다. 최근에 이 엘시디 패널 수요가 증가를 하고 또 엘시디 패널 제조 기술 발전으로 인해서 이제 신흥시장에서는요, 이 엘시디 패널 수요 증가로 인한 엘시디 장비 시장은 현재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를 반영하듯이 주가도 이렇게 상승세를 탔던 거고요. 또 최근에 애플 폴더블 아이폰 개발 소식과 더불어서 바로 디스플레이 사업이 더 한층 부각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동안 여러분 상한가 급등으로 인해서 상승률 일 위를 달성한 바도 있습니다. 결코 우연은 아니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총 육백억대에 불과합니다. 한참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거. 결국 여러분 주가는요, 시장의 기대치를 선행하면서 움직이게 되어 있는데 중장기적으로도 볼 때도 이건 우상향합니다. 충분히 미래성장 동력 가능하고 여기에 또 상승 모멘텀까지도 갖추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의 주가를 보시고 여러분 어? 고점 찍고 왜 내려왔지? 여기서 흔들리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왜요? 다시 올라갈 거니까 뭐 어쩌지라고 고민하지 마시고 당연히 도전하셔야죠. 한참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늦지 않았습니다. 오를 수밖에 없는 지금 매수 타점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여전히 참 엔지니어링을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 저는 정확하게 매수, 매도 목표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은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됩니다. 직접 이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여러분 고점 찍고 좀 내려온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라는 거죠. 난 이런 정보가 좀 없다 보니까, 특히 정보가 좀 약하다 보니까 여지껏 혼자서 기사나 뉴스 내지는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서 투자해서 사신 분들이진 아닙니다. 확실히 좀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이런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손실은 최대한 줄여가면서 수익은 반대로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자, 참 엔지니어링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요. 참 엔지니어링의 참이라 보내시면 돼요. 한 글자로요. 자, 빠르게 좀 정보 보내드릴 거고, 특히 영상 보시는 도중에 보내주시는 분들은 한 발 빠른 피드백도 가능할 뿐만 아니라 확실하게 이제 여러분 다음 주 월요일 대응할 수 있도록 전략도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참 엔지니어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 한창 주가 상승률을 보이는 가운데 참 엔지니어링이 상승률 순위를 달릴 정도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지금 가고 있는 흐름에서 잠시 조정 중에 있다. 고점 찍고요. 특히나 여러분 저 피비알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일 뿐만 아니라 앞으로 value-up 프로그램 대상 가능성도 있거든요. 끊임없는 지금 연구개발비 투자를 하고 있고 또 실적과 관련해서도 turnaround 기대감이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애플이라는 큰 이슈를 지금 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더 크게 갈 수 있는 여러 가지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특히 여러분 애플이 삼성전자의 갤럭시처럼 접을 수 있는 이 폴더블 스마트폰을 개발 중이다 라는 소식에 여기에 참 엔지니어링, 디스플레이 바로 패널 제작 시에 발생될 수 있는 이 결함을요, 바로 레이저로 수리할 수 있는 장비 그리고 제조 사업을 현재 영위하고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크게 시장에서 부각이 되고 있다는 부분이죠. 자, 이를 반영하듯이 참 엔지니어링이 그동안 사 거래 연속적인 상한가에 이어서 추가적인 상승도 있었고, 특히 오십이 주 최고가까지 경신을 한 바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특히나 지금 엘시디 관련해서 이 장비 관련주의 매수세가 몰리고 있고, 주요 고객사가 한국은 기본이고, 자, 중국, 대만, 일본, 특히 글로벌 디스플레이 패널 제조업체로서도 크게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디스플레이 이런 장비 시장이요, 올해 무려 백오십사 퍼센트 성장을 했단 말이죠. 여기에 또 삼성이 개입을 해서 삼성 D 팔 점 육 세대 투자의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고, 또 올해 글로벌 에프피디 장비 시장은요, 지난해 대비 크게 이렇게 반등하면서 작년의 경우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반적인 세트 수요 침체 영향으로 전년 대비 팔십 퍼센트가량 감소한 바도 있었지만 이제는 아닙니다. 올해 높은 성장을 이룬 이후에 향후 이천이십오 년도 그리고 이후에도 다시 시장이 더 크게 안정화될 것으로 지금 예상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뭐가 필요해요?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현재 남아있는 것인지, 다 미리 선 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올라도 왠지 떨어질까봐 불안한 생각이 좀 드실 수도 있고 한편으로 마음이 좀 흔들릴 수도 있거든요. 도대체가 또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악재 나올지 모르니까 지금 당장에 내가 팔지 살지 그대로 가져갈지 고민도 되고 판단이 안 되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 여러분 고민으로 끝내지 마시고 지금 이 자리로부터요, 미리 문자 좀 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피드백 해드리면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서 다음 주 월요일 맞이해야 될지 그 방법, 특히나 세력들의 움직임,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도 동시에 공유해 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더 편안하게요.
자, 참 엔지니어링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이 번호로요. 한 글자로 참이라 보내시면 돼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고민 덜어드리고자 이렇게 정보 공유할 테니까요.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선택과 뭐만 잘하시면 돼요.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무리 여러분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른지 아세요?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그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잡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더구나 이렇게 여러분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 어떻게 돼요? 한 번씩 큼지막하게 돈이 들어오면서 확실히 추세를 잡고 더 크게 들어 올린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앞에 보이죠? 자, 참 엔지니어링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호로요. 자, 참 엔지니어링에 참이라만 보내시면 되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혹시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궁금하신 거 혹시 생각나시면 자, 하나부터 열까지 물어보셔도 괜찮습니다. 오전 오후 상관없으니까 여러분 편한 시간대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 그 내용 확인하는 대로 또 차례대로 답변도 드리고 소통하면서 여러분 도와드리면 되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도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특히 오늘을 중심으로 해서 더 크게 여러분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좀 바라는 가운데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특별 선물 준비했거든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이월달 맞이해서 특별 명절 보너스를 챙겨가실 수 있는 바로 돈다발 주식이죠. 대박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충분히 소통을 하면서요, 대박주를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거든요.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또 수익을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는 진짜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마이너스로요, 정말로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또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팔고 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더 이상 손절 없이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본전 찾고 싶으신 분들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정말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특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로서 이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점 점점 오르기 시작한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나 이 상승 재료, 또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네 개가 넘어요. 여기에 또 관련주로서 로봇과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다 보시면 되는데, 지금 뭐 이월달 들어오고 이제 첫날인데 이렇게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되고 있고요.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런 관련주로서 이월달 특히 주도할 수 있는 주도 테마주로 보시면 되는데요. 크게 이런 테마를 가지고 주가는 당연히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이거죠. 특히 최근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지금 대세거든요. 바닥을 다지고 오름세를 보이면서 가파르게 상, 성장하면서 또 이렇게 고점을 찍은 거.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최근에 또 이렇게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나 최근까지 올랐던 종목 중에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제주 반도체인데요. 이 종목 또한 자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결국 고점까지 올라갔습니다. 특히 제주반도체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면서 진짜로 빠르게 올라가는 가운데 수익을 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반도체, 특히 제주반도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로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근에도요, 보시면 시노펙스라는 종목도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바닥을 다진 이후에 오르기 시작했잖아요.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집하면 매집할수록 그리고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 주가는 크게 오른다는 거죠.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믿음이 가는 그런 추천 종목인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특히나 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세력들이 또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세력주 이미 매집 완료가 되어 있고요. 이 말은 뭐다? 곧 백 퍼센트 상승 슈팅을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 굳이 여러분 세력주들도 안 올라갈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전혀 없는 거거든요. 지금도 오르는지 모릅니다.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곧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또한 크기 때문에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고요. 더구나 좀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말은 뭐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저가 매력 핵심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나중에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것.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제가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종목 제대로 가져가시기만 한다면 이월달에 여러분들이 바로 돈다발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올해 이월달 맞이해서 바로 템버거, 바로 대박주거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엮여있는 종목 딱 한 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한결같이 보내주시는 인증샷 너무 감사드리고 있는데요. 매달 될 때마다 항상 이런 인증샷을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번 기회에 나도 이월달만큼은 주인공이 좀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특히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여러분 준비를 또 따로 했어요. 찐교수와 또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인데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계시죠? 그러면 저한테 미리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있습니다. 특히 제가 이날은 뭐 여러 가지 자료도 공유하겠지만 오늘의 추천 종목을 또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여기에 또 여러분들이 손쉽게 들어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바로 찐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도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자료들 받아가실 분들, 그쵸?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과 함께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 나는 자유롭게 카톡방도 들어오고 텔레그램방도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그래서요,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호로요. 이렇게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 종목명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충분히 뭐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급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모두 이제 앞으로도 한결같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